네, 김기성 앵커가 꼽은 핫 이슈, 이슈잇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이슈는요, 쿠팡 소식이네요. 쿠팡이 어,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과 손을 잡고 일본 진출을 모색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앞에서 그 우리 이수민 캐스터가 이, 이 기사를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뭔가 하면은 어, 사실 그 쿠팡의 최대 주주가 손정의 회장의 그 비전 펀드 아닙니까?
그렇죠. 네.
삼십삼 점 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쿠팡이 손정의 회장과 손을 잡고 제트홀딩스를 통해서 일본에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트홀딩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하면은 네이버 라인, 일본의 네이버 라인하고, 어, 야후 재팬이 합작을, 그러니까 통합을 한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쿠팡이 만약에 제트홀딩스를 통해서 일본에 진출을 하게 되면 네이버 라인과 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서로 간에 이커머스 시장을 두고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기업이 일본에서 협력을 하게 되는 것 아닌가. 그러면서 로이터가 분석하기로는 아무래도 그 패션 같은 제품은 네이버의 기술이죠. 스마트 스토어 솔루션, 그걸 활용을 하고 생필품 같은 경우에는 쿠팡을 활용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소프트뱅크가 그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이 보도 자체를 부인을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손정의 회장이 쿠팡 같은 그런 사업 구조를 일본에 들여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긴 하지만 쿠팡 론칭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한 바 없다.
어. 어.
이렇게 일단 그건 겁니다. 그리고 또 현재 쿠팡의 입장에서 볼 적에 국내 대규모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일본까지 갈 수 있겠느냐 하는 이런 측면에서 사실 비관적인 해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이커머스 시장 굉장히 규모가 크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이커머스 시장이 얼마인가 하면은 천이십오억 달러 정도 됩니다. 이게 세계에서 다섯 번째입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 미국, 영국, 한국 다음에 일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 천사십구억 달러, 그러니까 일본 천이십오억 달러보다 조금 크긴 합니다만은 전체 유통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이커머스 시장이 삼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남짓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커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들 보고 있고, 특히 매년, 최근 들어서 매년 한 십 퍼센트씩 그 이커머스 시장이 지금 현재 발전을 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다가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둥지 소비, 집에서 물건 사고 배달받고 하는 그런 소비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늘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일본이라는 나라가 특징적으로 시니어 계층의 소비력이 굉장히, 구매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일본 시장의 이 이커머스 시장 성장은 굉장히 빠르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일본 이커머스 시장에서 일 위는 아마존 재팬, 이 위는 라쿠텐이고 삼 위가 야후 쇼핑입니다.
네.
그런데 야후 쇼핑 같은 경우에 일, 이 위하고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손정의 회장이 야후 쇼핑, 네이버하고 손을 잡고 해가지고 뭔가 좀 이커머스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으려는 그런 움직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향후 일본의 이커머스 시장 어떻게 변화를 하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도 함께 살펴볼 텐데요. 두 번째 이슈는 네, 앞서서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네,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고 있는 화성 이주용 우주선 또다시 폭발했다는 이슈네요. 이번이 네 번째죠.
네, 아, 앞에서 뭐 설명했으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러니까 에스엔 팔부터 시작해서 이번이 십일입니다.
네,
그래서 팔, 구, 십이 결국 실패를 했고 이번에 십일도 실패를 했는데 실패 과정을 볼 것 같으면은 팔, 구는 지상에 착륙하는 과정에서 폭발을 했고 십은 지상에 착륙을 했는데 착륙하고 난 뒤 삼 분 뒤에 폭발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공중에서 폭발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엔진이 한번 꺼졌다가 재점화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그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금년 안에 이 고고도 비행 아닌 궤도 비행까지 끝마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 우주선 가지고 좀 화성으로 이주를 시키겠다, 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로켓이 그러니까 우주선이라고 부르는데 백이십 미터 크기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로 따지면 한 십오 층 높이 정도 되는 그런 우주선인데 여기에다가 사람 백 명, 화물 백 톤을 실어가지고 달이나 화성으로 사람들을 이주시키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뭐, 뭐 허황된 계획인지 아닌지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만 일단 이번 실패를 두고 미국 언론들의 반응을 볼 것 같으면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에 올해 안에 궤도 비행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항상 스케줄보다는 더 늦어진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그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우주항공 이티에프를 지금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출시를 했는데 결국 이런 우주항공산업과 관련해서는 이게 시장성을 갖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릴 거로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론 머스크 과연 성공을 시킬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세 번째 이슈도 말씀 나눠보도록 하죠. 세 번째는 일본의 차량용 반도체 업체입니다. 르네상스, 아, 르네사스의 화재가 복구가 되는데 시간이 예상보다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이슈입니다. 뭐 삼, 사 개월 이상 걸릴 것 같다 이러죠.
네, 그러니까 르네사스의 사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한 달 내에 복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지만 아무래도 최소 석 달에서 넉 달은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덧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화재가 난 이, 이 사이타마 현 공장 같은 경우에 이, 이 르네사스가 일본 안에 아홉 개 공장을 갖고 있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중에서 가장 큰 공장이고 전체 반도체의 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르네사스 생산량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는데 그중에 육십 퍼센트가 차량용 반도체라 그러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당초에 알려졌던 것보다도 화재 피해가 한 두 배 규모 정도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 상반기 안에는 차량용 반도체를 만들어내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어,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결국은 닛산이라든지 도요타라든지 이런 일본 완성차 업체가 일단은 타격을 받게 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이들 업체가 차량용 반도체의 도입선, 납품선을 갖다가 다른 쪽으로 돌리게 되면 역시 다른 완성차 업체들도 결과적으로 상당한 가격 부담을 갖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대만에서 좀 에스오에스를 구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죠.
네, 네, 근데 대만도 지금 뭐, 어, 가뭄에 따른 물 부족 뭐 이런 현상 때문에 사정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다 그럽니다.
네. 네.